말도 할 수 있고 계신 부분 이거 어디 있던 느티나무를 생각하시나요?
나는 이 고장에서 어려서 나서 82세까지 이 고장에서 늙은 이 사람입니다. 이 고장 전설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전 어른들한테 전해내는 얘기가 별로 없어서 죄송합니다. 어른들한테 들어봤는데 그 얘기할 만한 전설이 없어.
네. 어.
자기 뭐 했더라, 자기 그전 거기서 뭐 했디야 이러고 오지. 나 항시 그 얘기요. 그래서 뭐라고 할 얘기가 별로 없더라고. 없어, 난 아무것도.
10대 때.
10대 때 뭘 알아.
<laughs> 10대 때 뭐 하셨어요? 농사일 도우시는 거?
부모 밑에 그렇지. 학교 갔다 오면 뭐 소 풀벼다 주고 그런 거 있지 뭐. 옛날에는 옛날 나이를 처음 바텀 들어가면은 우선 거름이 없어.
음.
곡식을 갖고 올 거름이 있어.
네. 비료 같은 거.
비료가 어디가 있어. 없어 절대.
음.
없고서 사람 소대변 받아서 애기통에다 썩혀서 그놈 지게로 쳐다가 보리밭 갖고 논도 그놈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저 산에 가서 풀이파리 뜯어다 썩혀서 거름을 했어.
음. 음.
그런 게 먹고 살고 그랬어. 그리고 지금 같으면 풀약을 하고 머리를 써서 이런 걸 하는데 그때는 그런 게 없어. 다 호미로 매야 풀 뽑고 전부가. 그런 게 5, 6, 7, 8살 일만 할만하면 어른들 따라다니면 그걸 하는 거예요. 에? 그런 게 어려운 게 곡식 없은 게 꽁보리밥. 꽁보리밥도 하루 세 끼만 먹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 그런 게 밭다 고구마를 심어서 고구마로 주식을 했어. 고구마로. 그러고서 8살 먹으면 초등학교 들어가. 그럼 여기 대항학교요. 바지 저고리에 꺼먹바지 분홍 저기 꺼먹집게 분홍 저고리 그거 입고 신발이 없어. 게다 나무 송파로 깎아서 끈달아서 그거 신고, 그렇지 않으면 지푸라기로 집을 삼아서 신고해요.
음.
오다가 게다 끈이 옆에다 못 박아서 했는데 그게 끊어져. 그놈 들고서 맨발로 걸어와요. 땅도 전부가 자갈땅. 포장이 어디가 있어. 다 자갈 갈았지. 그런 게 엊그제 소도 신신겨, 소도 신겨.
아.
예, 갔다 오면은 부모 밑에 야 밥 아무리 조금씩 떠먹고 빨리 밥 내요.
또 가서 뻘배우라고.
어둡더라. 가 밥 내요. 예.
그런 게 여기 노인 양반이 그랬대요. 아버지 어두 가가 산고라니까 그런 게. 그전에는 저런 산고랑 다 와있어. 야 이놈아 일을 나오면 뭐라는 거야. 너 이놈아 저녁 안 줘 일하는 거야.
아,
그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어려운 시절인데 그것이 어느 때 와서 해결했냐. 박정희 대통령 때 와서 통일교통이라는 뱃종자를 보급했어.
어, 아,
뱃종사.
그러니까 3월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아, 새마을 운동.
3월 사업을 저기 새마을운동. 그래서 그 초가집 운동 전부 그런 거 해서 걸어먹은 것 같아요.
그림이 나와갖고 양식 해결했어.
어,
논에서 가금는 양이 나와.
양,
양이 많은 수량이 나와.
아, 아, 그 종자가, 아,
나 그 종자가 한 1억이 더 쉬웠고.
통일벼. 어,
그러자 생활이 나아지고 정부도 나아진 게 새마을 사업이라 해갖고 지분 개량도 하고, 그전에는 다 초가집 영역. 그런 게 아침 먹고는 나무로 가고 저녁 먹고는 새끼 꼬고 놀 새가 없어.
어,
지금 이렇게 앉을 수가 없어. 지금 다 돈 받더래.
초가집은 계속 뭘 해줘야 되나 봐요.
1년에 한 번씩 지푸라기를 엮어서 해줘야.
지붕.
다시 한번 갈아주고, 갈아주고.
그러고
아니 뭐 그거 내린 게 아니라 그럽니다.
아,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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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덮어서.
이제 썩은 데만 이제 이거 긁어내고 이제 속 받고서 이제 이 새로 헌 놈으로 다 이제 다 싹 덮어.
저 벽도 저게 흙이야.
응.
그런 게 8월 추석 되면 저 흙 지륵을 파다가 이어 가루 물리 갖고 다 팔려. 뽀얀게 그런 게 방 안에도 종이 붙인 적이 없어.
벽에 장판이 없으니까. 그전에는 왕골 자리 깔았어 또.
그냥 흙이지.
어, 종이, 아, 종이가 없어서.
없지.
아, 종이가 없어서.
없지.
지금은 상상이 안 돼요. 종이가 <laughs> 없어서 저기 했다는 게. 어, 여기에는, 요 마을에 예전에는 가구 수가 많았죠? 지금,
27집까지 살았대.
아, 27집까지.
산에가 땅 파서 고구마 심고 감자 심어서 먹고 살아. 다 서울이 나갈 수가 없어. 그러다 우리 세대가 내가 사인에 우리 세대쯤 오더니 서울로 슬슬 아가씨들 나가. 가서 그때는 너무 식무사에서 공장이 없어.
어, 어,
서울 같은 데 공장이 별로. 어디 큰 공장 하나 있으면 거기 들어가려면 사두에 백이라도 이씨야 들어가지 못 들어가.
아,
그런 게 남의 집이가 이거 닦아주고 애기 봐주고, 예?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그러다가 공장이 와장창 늘어난 게 다 공장으로 가는 거지.
음, 네네.
지금은 회사지. 그때는 다 공장이라고 했단 말이야.
어, 어,
통일벼 내가 먼저 했는데 우리 집이 도미교에 종자 밖으로 와갖고 광에다가 막 퍼부숴 놨는데 영호 이 배 다 무언디야 이거 그랬어.
진짜.
하여튼 어떤 놈에서 얼마나 하는지를 몰라. 그때는 이렇게 쏟아지 잤어. 기계 안 되던.
농가지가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두드려도 잘 쏟아져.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은 그 한 집에
자, 곰지다.
근데라만 쏟아졌어, 근데.
한 7남매, 8남매, 7형제, 8형제들이 전부 한 집에서 나오는 것도 없는데 그래도 거기서 다 자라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다 했으니
네, 네, 네.
그때는 가족계획이라는 걸 몰랐지.
얼마나 고생했, 얼마나 고생했어? 약이나 있었어? 뭐 산파가 있어, 뭐가
음.
그래갖고 그냥 다 낳는 거지, 생기를.
있어? 다 고생들 한 거지.
아, 최고 12까지는,
8남매, 8남매.
12.
12까지 주는. 그게 우리 군대 갈 무렵부터 군인 가면은 불화발른다 하지.
여보세요. 예.
불화발르면 휴가를 보냈어.
네.
그 거기서 애들 가족계획을 시키는 거야.
예. 예.
남자가 남자하고 싫어 못 오는 거지. 애기를 못 만드는 거야.
아, 정관 수술?
예.
예, 집에 와봐야.
응.
그런 게 그때부터 그게 생겨갖고 휴가를 보냈어.
예. 예.
그걸 하는 사람은.
아, 정관 수술을 해야 휴가를 보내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가족계획을 하려고.
아,
그게 둘만 나서 잘 키워보자고 한참
예.
그러다가 이제 여자들도 하게 돼
그 막 했잖아요.
예.
있고, 지금은 다 그 피임약 갖고 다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그때는 그런 게 없지.
네네네네. 그렇죠.
예.
그럼 정관 수술 하시고, 아, <laughs> 그럼 휴가 못 나오셨겠네.
안 했어. 그러고서, 지금들은 피임약 있은 게 맘대로 조중 들어자.
그렇죠. 옛날에 부모님하고 그렇게 대화가 많거나 하던 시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먹고 살기 어려운데 뭐, 밭에 끌고 다니면 밭이나 베고 풀이나 뽑고 그거 있지 뭐. 이렇게 앉았을 새가 어디가 있어? 어?
다
없어.
음,
그전에는 다 뭐 외남자 없이 다
살기가 그만큼 어려웠어. 옛날에는 소가 있어야 저 밭을 갈고 곡식을 해.
어,
그런데 집집마다 소 한 마리씩은 먹여.
음,
지금 마냥 영리를 그렇게 하는 것도 안 해도 소가 일을 해줘야, 야, 거기다 쟁기 해서 끌고 다니면 논도 갈고 밭도 갈고. 그러기 때문에 그 풀을 낯으로 비워다 줘야 한다. 사료가 없어.
음, 음.
그래서 그 찐 등겨 그거하고 소가 사료 없은 게 잘 안 먹잖아. 그런 게 사람이 그릇 닦고 반찬 그릇 닦고 간기가 있잖아요. 염기가.
네,
그거 물을 받아서 소죽을 써.
어,
겨울에는 지푸라기 저를 쓸어서 아까 저 사람이 저 작두를 쓸고 여름에는 풀을 베다 쓸어서 큰 솥 다 듣고 불때 쌀고 그렇게 해서 그걸 소를 줬다고.
네네. 어, 소가 많이 먹을 거 아니에요?
많이 먹지.
바켓을 두 바퀴, 세 바퀴씩 이렇게 갖다 줘야 해.
불 한 짐, 저녁 때 불 한 짐 비우면 그때 아침 없어.
아, 그럼 하루에 몇 끼나 먹어요, 소가?
지게로 비워.
세 끼 줬어, 세 끼.
세 끼인데 주는 대로요. 소는 상관없어.
아,
배가 이만차요.
협동에서 하는 일은 이제 모 심을 때나 그러면 동네 분들이 이제 품앗이라는 게 있어.
네. 아, 네네.
그 이제 오늘은 저 집 가서 심고 내일은 이제 나를 잡아 돌아.
네네.
그래갖고 동네 사람들이 다 그 집 가서 이제 땅 들어가면 이제 다 심고 그랬어요. 그때 이제 배빌떼기도 이제 대략 그렇게 하고 밭심을 적이도 그렇게 하고 그런 걸 어른들이 그렇게 했고, 또 소도 이게 큰 소가 몇 집 없었어.
네네.
그러면 그 소를 없는 집이 이제 빌려 써야 할 거 아니야. 논도 갈고 밭도 갈으려면.
네.
그러면 그 소를 한번 얻어다 쓰면은 3일 가서 3일을 일을 해줘야 해요.
아, 한 번 소를 쓰는데,
예? 예, 하루를 갖다 저 소를 내가 빌려다가 쓰면은 그 소, 예, 먹인 그 소주인한테 일을 3일을 해줘야 돼요.
아,
그렇게.
소 하루가 사람 3일.
<laughs> 그리고 그때는 이제 어려워서 이제 지금은 은행 같은 데 그전에 은행 없으니까 이제 장례라는 게 있어.
<laughs>
이제 남의 집 가서 이제 내가 먹을 양식이 뭐냐면 저 집 가서 이제 있는 집 가서나 나 얼마만 주시오 하면은 이제 그게 이제 그럼 거기 이제 몇 프로 이제 예를 들어 한 마리면 한 달 준다, 두 달 준다는데 그때는 쌀 한 가마면 80kg 잡잖아.
개. 아,
그러면 80kg를 가지면은 이제 40kg 남기 곱장내야, 곱이요.
아, 80kg 주고 40kg 더 주고.
그렇지. 가래 가면은.
어, 아,
그럼 갖다 먹고 살아. 그렇게 어렵게 살았어. 그러니까 그전에도나 지금도 그렇지만 있는 사람은 살고 없는 사람은 맨날 화닥거려야 돼요. 응? 그거 갖다 볼일 못 보는 겨.
지금은 살기 좋아졌지.
예.
어,
그렇지. 새끼들은 구불구불하지. 그거 갚아 농사 지으면 모자라면 애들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 남이 갔다가 어디다가 먹여 살리고 또 가래 가서 또 그런 거 먹을 게 없으면 또 가서 또 어디 아니고.
맞,
그러니 맨날 그 집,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겨.
다 나갔지.
팔남,
옛날에는 나갈 줄을 모르고, 옛날에는 회사 공장 같은 게 없으니까 나갈 줄 모르고 이 동네 나와서 저기다 집 지어갖고 저 밭대기처럼 지어먹고 살으라고 하면 그런 먹고 살았어.
막내가 50.
아, 그렇게, 저기서,
그래서 이 집이 그때는 27집이나 됐는데 지금은 그 사람들 다 나가잖아.
음, 어,
8남매 다 나갔잖아. 혼자 있잖아. 이런 양반은 이 동네에서 농토가 제일 많아요.
아, 땅 부자이시군요.
어느 아들이 오든지 하나 들어야. 그리고 요리 올라오면 저 세트게 진 사람들이 이런 집들.
네,
여기서 땅 파고 농사 질 사람들이 아니야.
음,
지금 다 직장 나댕이야.
음,
저녁이 들어와서 하고 또 가는 거야. 일요일 날도 이 대화가 별랑 안 돼.
어, 어.
그 사람들하고. 저 집들 다 소용없어.
워낙 또 뭐 방식이 다르니까 사는 방식이 다르고,
그렇지. 그 원군이라고 여기 시시오.
아, 아, 그래요.
모여봤자 시시오.
여기 이 동네에서,
아니, 우리는 원래 갈 데도 없지만은, 이 사람들은 이제 자기 부모들 있고, 자기 이제 그래도 이제 일요일 때 같은 때는 가서 이제 그 부모들, 형제도 만나고 부모들도 만나고 그러니까 나가가지.
네네. 아, 그죠, 그죠, 그죠. 어, 어, 어.
다 나가 있지 그럼.
그렇죠. 어,
나는 마주 아들 지금 60인데 미국 가 있는 애가 한 20년 되는데 우리나 왔다 갔다 한다고 하는데 올라나 몰라.
어.
얼굴 한 20년 못 봤는데.
20년씩이나?
그럼
어, 핸드폰으로는 보시죠?
그렇지.
핸드폰으로 보고.
그건 뭐 대화하고 길지.
그래도 20년 너무 길다. 예,
지금은 딸들이 잘해, 아들보다.
맞아요.
딸 나예요.
예, 아들은 다 소용없어요.
딸 넷 다 서울 있는데 그놈들이에요.
음, 어,
아침 저녁 전화하고. 내가 그전에는 이 집에서 상대를 치러서 돌아가신 부부들 가지고 거기 문상을 가보면은 그 동네 심부름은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네,
왜 이 동네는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사는가? 내가 그 얘기를 한 사람이야.
어, 어,
지금 젊은 사람 없어.
음,
그런 게 옛날 마냥 상해하려면 열둘이면 있는데 사람이 없어서 상해를 못해.
네, 아,
그냥 화장 타생이지, 화장.
네네네.
화장에서 갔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전에는 그 초상 나면은 집에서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5일장, 4일장, 3일장, 제일 빨래야 3일장 아니야. 그 다음에 5일장, 7일장, 예? 10일장 그렇게 지냈는데, 그 참, 그것도 이제 지금은 간단한 양복대나 입고 뭐가 그러지. 예? 그전에는 진짜 이게, 예? 상복을 입으려면 상주가 <laughs> 입으려면은 그 형제들 많은 사람들은 진짜
아, 그렇네.
많지.
막 8개씩, 10개씩, <laughs> 막 이렇게.
굵은 제복 다 하려봐. 굵은 제복 하려봐.
그런 게 이제 지금 떠드는 얘기가 거기 때 가면은 장례식장도 없어진다 이게. 장례식장.
음,
병원에 돌아가시면 그다 화장 들어가.
아, 아, 그럴 수도
낭비야. 그 지금은 돌아가시면 그전에는 부고라고 그 죽은 사람 써가지고 봉투 가지고 대사람 각 동네 가 돌라줬어.
아,
아무개 누.
전화가 없으니까.
아, 직접 그 써가지고,
전도에, 아, 이거 써가지고 이제 저놈은 누구, 저 아래는 누구, 무슨 동네는 누구, 무슨 동네는 누구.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가까운 데는 좀 일찍 들어오는 사람도, 어떤 사람은 밤 12시 넘어서 사복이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 보고 돌리고.
그러니까 이런 거 예를 들면 여기 막 사람이 꽉 가요.
그리고 그것도 무슨 인쇄로 하는 게 아니라 전부 집 여기서 다 써서.
네, 써가지고.
예, 봉투에서.
지금 없어진다는 게 다.
그렇죠. 지금은 그렇게 안 하지. 카톡으로, 요즘 <laughs> 카톡으로.
그렇게 해서 각간 친지만, 그리고 천천히 듣고 이렇게 가고 각간 친지만 없어진다는 게 맞아.
어, 어,
없어요.
지금은 자기들 가족 아니면은 장사 못 지내.
어, 그렇죠. 제일 중요한.
가족 있어야지.
어.
묘한스러운 시대라 상관없어 이제.
어렸을 때 반딧불 많았어요?
아, 거기 그전에는 많았지.
그렇지.
어.
이거 할 때만 해도 많이 있었어.
농약을 몰랐잖아.
아, 어, 어.
농약이라는 걸.
이 근처 다른 동네에 비해서도 여기가 많았던 편이에요.
그렇지.
아, 왜 여기가 유독 반딧불이 많았던 거예요?
왜 많은 건 모르고 그렇게 세월을 지내는데 부여군에 그 어디 갔어? 정찬옥 이렇게 시험난 양반 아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양반들 그 부여군 미술협회에 있었단 말이야.
네네네네네.
미술협회에서 이걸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여기 이우씨하고 화가 그 양반이 안에 살잖아. 그분들이 해가지고
네네네. 맞아요.
했는데 이 사무실을 지라는데 질 데가 없어.
네네.
그래서 이 양반이 이 땅을 회사해 갖고 예, 회사해 갖고 이걸 졌어.
아, 주신 거예요, 땅을? 아, 아,
이거 짓고서 한 4, 5년간 했어. 4, 5년간. 그러고 본 게 <clears throat> 내가 항시 그 얘기하면 미술협회인 게 미술 그리는 사람들 부여군 각 초등학생들 잘 그려도 오라 해갖고 여기에서 저런 나무 밑에서 한 게 낮에 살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리고 군에서 축제하면 축제비 주잖아요. 그분들 얘기 들으면 그때 돈 2, 30만 원 조금씩. 얘들 오면 학생들 오고 뭐 큰 기관장들은 안 왔어 내가 알기. 미술협회에서 오고 오면 점심 식사 음수가 대접할 거 아니야. 컵라면 아니면 국수 사면서 이 동네 아줌마들이 여기 나와서 이렇게 했어. 그 반딧불이는 원래 밤에 나온 건데 낮에 나와서 이렇게 하고 가보니 실감이 있냐 이게요.
네, 네. 아, 행사를 낮에 하니까.
예, 실감이 없지.
네, 그렇죠.
지금은 엊그제 그 영화에서 얘기하는데 그 저기 뭐요 이렇게 그 팩, 예, 프라이 팩에다 넣어서 반딧불이 종자 그거 넣은 거 그거 이만큼에 몇 마리인가 모르는데 1,000만 원 간다고 접대.
어, 네. 그러니까 요만큼에 1,000만 원이를 반딧불이 <laughs> 애벌레가.
그러고 1,000만 원 간다고. 그래서 야래 그 화가 그 양반들 우리 그거 하나 삽시다. 사서 우리 여기서 그걸 길러봅시다 하는 얘기를 했는데
어, 네네.
그렇게 해갖고 낮이라도 학생들이 와서 그 뭐라 해놓고서 그 안에 들어가서 실험을 해볼 수 있게 만들어야 실감이 나는데 옛날 어른들 얘기는 그 불빛이 구열적이 반딧불을 잡아다 옮겨놓고 그 불빛으로 글씨 공부를 했다는 거야. 그 공부를.
어떠셨어요?
사람이 붙잡아서도 반짝반짝하지 죽들 아니요.
그럼 이거 보자고.
붙잡고 다니도.
아, 계속 반짝반짝해요?
네.
근데 그 불로 글씨를 쓸 정도까지가 돼요?
어이, 그 많이 갖다 놓고 많이 잡아다 놓고
그리고 왜냐면 그게 어두운 이제 이렇게 밝은 데는 그 불빛이 이게 묻었는데 이게 방에 들어가다 놓고면은 그 캄캄한 데다 놓고면 이렇게 환해.
후라시 그 빛이랑 그 시기요. 그 시기요. 그 시기요.
이 촛불도 이런 데는 흠에서 안 보이지만은
아,
그런 게
캄캄한 데 갖다 놓으면 환하지.
어,
그치, 그 이치야.
반딧불이 엊그제 그 온 분들도 이 가로등 같은 게 있으면 서식을 안 한대야.
네네.
어두야 한대야.
맞아요. 불도 켜면 안 되고 농약도 치면 안 된다고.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초롱불 빼기 없다 그래요. 등잔이라 거기다 석유기름 반짝반짝 그것 빼기 없단 말이야.
네네. 네네네.
그런 게 이 친구가 광술불이라는 거 그것도 얘기하더라. 광술불.
광술불?
광술.
저 소나무 있잖아.
솔나무 공이에 광술이 배겼어.
소나무 이렇게 석대 크면은 그러면 이제 벼서 바싹 말려갖고 이게 낫으로 이렇게 종처럼 긁고 그러면 그럽니다.
그게 불 붙으면 다 그 불.
밤에 그래갖고 이렇게 짜면서 이제 시렁에다 얹어놓고 어디 이제 갈 적에 그런 불 켜다면 잘 타거든.
아, 그 진액 때문에 더 잘 타, 아, 송진
송진 때문에.
송진.
때문에. 아, 아,
불이 없은 게.
음,
그래서 그때는 반딧불이가 성했는데 지금은 농약도 농약이죠. 이 마을마다 막 가로등이 보통 많은 게 이런 몇 개 아니야.
맞아요.
불빛을 싫어한다 그게. 그래서 그 얼마나 장소를 그 촬영한다고 접대 그 교수가 얘기해서 내가 이 고랑이나 저짝 고랑에 있어 그랬더니 어제 야래 그 화가 선생이라고 이 길가까지 그 양반 있는데 이장하고 교수하고 어제 그저께 땐가 와가지고 뭐 동네 사람들 이 고랑이 개벼 이 고랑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그러는 개벼.
반딧불이는, 네,
그런데 이 저기 이 양반이 가간난 얘기에서 말했어.
어디가 낫대요?
저기 나령리 동네 소유지가 좋지 개인사는 개인은 승낙을 얻어야 된디야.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저 아니가 가보면 넓고 좋아. 댐도 있고.
아, 나령리 땅이 있어요?
아니요, 이게 겨.
아, 요게,
이게. 근데 여기는 불빛 때문에 거기는 불빛도 없고 밤나밭도 없고 좋아.
어,
거기를 산주한테 가서 승낙을 해봐라 그런 얘기도 했는데 확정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
아,
그리고 나도 안 만나고 어제 그런데 그 화가 그분만 데리고 여기로 거기까지 왔다 갔다. 근데 그분은 여기 온 지가 오래 안 돼서 이 동네 땅이 어디인지도 몰라.
그렇죠.
내가 요거요. 요거 13정 여기.
그거 <laughs> 서로 왜? 그렇다고 살러 오는데 자기 돈 가지고 자기가 사서 오는데 오지 말라고 못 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자기도 자기나 여기 있는 사람이나 서로 합심해서나 서로 만나서 얘기도 하고 놀고 해서 친해져야지.
네네.
딴 거 없어. 그 뭐 옆으로 그 사람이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또 그렇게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예?
같이 놀고 친해질 수 있는 사람.
그렇지. 같이 이제 뭐 을릴 때 을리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언제 모이자 하면은 이렇게, 예? 하나로 똑같이 모이고 그냥, 예? 살기 좋은 마을로 그냥 있어가지고 서로 오손도손 살면 좋지 뭐.